4주간 손톱 뿌리를 눌렀더니 면역 세포가 증가되었다는 일본 나가타 대학원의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백혈구의 수가 4주 동안의 손끝 자극법의 실험 결과 4,444개에서 6,515개로 2,000여 개의 수가 늘어나는 것이 확인됩니다. 손톱 뿌리 부분은 몸속 신경 섬유가 모인 부분으로 아주 예민하죠. 손가락 하나하나의 경혈이 위치하고 이 경혈과 연결된 경락을 통해서 장기와 신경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손끝을 자극함으로 혈액 순환과 기혈 순환 촉진과 면역력이 증가되고 자율신경이 조절됩니다. 하루에 2, 3분 정도를 이 3요시 꾸준하게 손끝만 누르면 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며 면역력이 늘어나는 손끝 자극법입니다. 그럼 각 손가락마다 어떤 효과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손가락 엄지. 소상혈은 엄지 손가락에 위치한 혈자리로 엄지 손톱의 바깥쪽 뿌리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른손 엄지와 검지로 왼쪽 엄지 뿌리 부분을 눌러 주세요. 누르는 세기는 살짝 아픈 정도로 지그시 10초간 눌러 주세요. 이때 경락과 연결된 부위가 안 좋으면 통증이 오게 됩니다. 엄지손가락은 열을 내려주고 풍을 흩어주며 인후의 기능을 조절하는 효과가 있으므로 감기로 인해 목이 부어오르고 아픈 것, 가래, 목 기침, 편도선염, 장염 등으로 인한 발열 등을 치료해줍니다. 이 외에도 기운을 소통시키는 효과가 있어 음식을 먹고 체했을 때나 숨이 차고 명치가 답답할 때 눌러주면 아주 좋습니다. 명치가 답답하다는 것은 음식물에 의한 경우도 있지만 화로 인해서 그 화가 풀리지 않고 뭉쳐져서 명치가 답답한 경우도 있습니다. 또 무릎이 쑤시고 아프거나 무릎 통증을 예방하고 완화하려면 평소에 소상해를이 손목에서 손가락 쪽으로 지압을 해 주면 좋습니다. 급체, 토혈, 코피, 혈뇨, 다리 냉증, 히스테리, 흥분, 초조, 불안 등 웬만한 급체에는 이것 한 방이면 쑥 내려갑니다. 두 번째 검지. 검지는 대장, 위장 기능과 관련된 것으로 소화가 잘안 된다든지 위염, 궤양성 대장염, 장의 상태가 나빠 설사를 할때등 위장 기능이 나쁠 때 검지를 누르면 효과를 볼수 있습니다. 또한 열을 내려주는 혈자리로 감기에 걸려 열이 나거나 목이 부었을 때, 그밖의 치통이나 두통, 인후통. 구내염, 이명 등 코가 막힐 맞지. 때 상향혈을 자극해 주거나 피를 빼내주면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중지 중충은 안팎으로 꽉 막혀 마비된 몸을 빠르게 뚫어줍니다. 내 몸의 앰뷸런스 역할을 하는 것이죠. 신속한 응급조치를 못하면 심장마비로 사망하거나 뇌출혈, 뇌경색으로 의식불명이나 반신불수라는 후유증을 겪게 되는 것을 뚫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동의보감에는 중풍의 전조증상에 대해 이렇게 알려줍니다. 가운데 손가락 감각이 무디고 움직임이 둔하거나 쓰지 못하게 된 경우에는 3년 안에 반드시 중풍이 올 것이라고. 가운데 손가락이 감각이 무딘 것은 심포경이 마비된 것이다. 곧 의식과 감정의 통로가 얼어붙은 것이다. 갑자기 졸도를 하고 인사불성이 드는 사람은 자신의 몸에만 신경을 쓸 일이 아니라 심포. 곧 심보를 잘 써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기에는 분명 풀리지 않은 마음의 병이 있습니다. 차갑게 얼어붙은 마음, 안팎이 소통되지 않는 마음, 그꽉 막힌 마음을 풀어야 합니다. 그 엉킨 실타래 끝에 중충이 있습니다. 가운데 손가락 중충혈을 잘 문질러 주세요. 귀, 얼굴과 관련된 것으로 평소 귀가 잘안 들리거나 이명이 있다든지. 난청이 있다든지 머리가 무겁고 목뒤가 뻐근하면서 뻣뻣한 만성피로 증후군에 효과가 있는 혈자리입니다. 또한 안면 홍조 등이 심한 경우와 가슴이나 옆구리에 팽만감, 가슴 답답함이 느껴질 때도 좋습니다. 겨드랑이가 부으면서 팔뚝과 팔꿈치가 아파 굽혔다 폈다를 하기가 불편한 증상에도 쓰입니다. 네 번째 약지. 넷째 손가락을 약지라고 합니다. 원래는 이름이 없다 하여 무명지였습니다. 그런데 음식물에 독성이 있으면 이 손가락에 반응이 나타날 거라고 하여 약지라고 한 것입니다. 실제로 이 손가락에서 모든 장부의 동작을 제어하는 삼초경락이 시작됩니다. 감정 이상의 열을 받으면 편두통이 생깁니다. 이때 관충혈을 따 사혈해주면 삼초경의 열이 해소되며 편두통이 완화됩니다. 그래서 관충혈을 많이 자극해 주면 피부가 곱고 윤택해진다고 합니다. 관충혈을 주둔 치료는 열성 질환과 후두염, 결막염 치료에도 좋습니다. 고전에 혀의 질환과 입안이 건조해지는 증상, 가슴이 기가 막히는 증상, 어깨와 팔꿈치가 아파서 팔을 잘 들어올리지 못할 때 눈앞이 침침해지면서 백내장이 생기는 것을 치료합니다. 다섯 번째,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에는 심장경락과 피를 주관하는 소장경락이 흐름으로 건강을 예견하는 데 많이 사용됩니다. 관련된 증상으로는 심장병, 열병, 번민, 건망증, 불안, 우울증, 생리불순 등이 있는데, 새끼손가락을 자극해주면 전체적인 자율신경이 촉진됩니다. 심기의 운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막혀버린 심장의 구멍들을 연다고 합니다. 새끼손가락이 휘어있으면 심장에 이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목해야 할 것은 소충이 기사효생의 혈자리라는 점입니다. 정신을 잃고 죽음의 문턱까지 간 사람에게 심기를 불어넣어서 몸을 떠나려는 신을 붙잡는다는 겁니다. 실제로 페니실린을 맞다가 심장의 쇼크로 죽어가던 사람을 의사가 소충혈을 찔러서 살려냈다는 전설적인 임상 사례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손가락 혈자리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묻고 따질 것도 없이 매일 틈나는 대로 10개의 손가락을 주물러 주면 아주 좋습니다. 열심히 눌러서 건강하게 삽시다.